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골라보세요. 일. 警察が逃げる犯人をかけていった. 경찰이 도망가는 범인을 뒤쫓아갔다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어떤 게 좋을까요? B. 追いかけていった가 좋겠습니다. 이게 회화체가 되면 초구마 현상이 일어나서 追っかけていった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A. 語る에서 온 거죠. 語り, 말하다, 이야기하다. C. 歩く에서 온 거죠. 걷다. D. 走る, 뛰다, 달리다가 되겠습니다. 뒤쫓아가다는 追いかける B. 이 번. 現代社会は仕事先や学校でのいじめや人間に悩んでいる人が多い. 현대사회는 일터나 학교에서의 괴롭힘이나 인간으로 힘들어하는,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다. 자, 어떤 표현이 좋을까요? C. 関係가 좋겠습니다. 人間関係. A. 仲, 仲がいい, 仲が悪い. 그러면 사이가 좋다, 사이가 나쁘다 라는 표현이 있죠. B. 거류, 교류가 되겠습니다. 교류. D. 親交라고 읽고 친교, 친밀한 교제를 말합니다. 삼 번. 円高ドル安の影響で〇〇社の株価は順調にしている. 엔 강세, 달러 약세의 영향으로 무슨 무슨 회사의 주가는 순조롭게 무엇 무엇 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싶은 건데 힌트는 여러분 株価 주가예요. 주가. 어떤 표현이 좋을까요? D. 変動 변동이 좋겠습니다. A. 推移 추이가 되겠고요. B. 変遷 변천입니다. 변천. C. 変化 변화가 되겠습니다. 가장 어울리는 말은 変動株価の変動 주가의 변동이 좋겠습니다. 사 번. 長続きする不況で倒産に 음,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장기간에 걸쳐 이어지고 있는 불황으로 도산, 즉 파산에 내몰렸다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뭐가 좋을까요? D. 追い込まれる. 몰리다, 곤경에 빠지다가 좋겠습니다. 長続きする不況で倒産に追い込まれた. A. 追いつかれる 따라잡히다. B. 追い払われる 내쫓기다, 추방당하다. C. 追い打たれる 추격당하다가 되겠습니다.
의미가近いものを選びなさい. 비슷한 의미의 말을 골라보세요. 즉 바꿔 쓸 수 있는 표현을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구 번 新製品の開発もようやく完成のめどが立ったので実行に移ります. 신제품 개발도 드디어 겨우 간신히 完成のめどが立ったので 완성의 전망이 섰기 때문에 実行に移ります. 실행에 옮기겠습니다. 라고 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 사전적인 의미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めどが立つ라고 하는 건 이 문맥에서의 의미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전적인 의미도 중요하지만 이 문맥에서 めどが立つ는 A, B, C, D 중에 어, 어떤 의미로 쓰이고 있는 걸까요? B, 予定가 좋겠습니다. 어, A를 고르신 분들은 아마 사전적인 의미를 여기에 반영하신 것 같아요. 물론 めどが立つ를 여러분 지금 빨리 음, 사전에 찾아보시면 목표가 서다라고 나옵니다. 하지만 이 문장을 여러분 목표로 번역을 해버리면 이상해요. 신제품의 개발도 드디어 어, 완성의 목표가 섰기 때문에, 자, 목표보다는 제가 좀 전에도 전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표라고 하는 이 めど의 뜻은 물론 그 문장에 따라서 지금 아래 제가 예문을 가지고 왔는데요. 목표로 의미, 목표의 의미로 쓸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来たるにがつをめどに工事を急ぐ라고 하면 이제 오는, 앞으로 오는 이월을 목표로 공사를 서두른다. 이렇게도 물론 쓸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문장에서는 예상이나 전망, 예정으로 めど가 쓰이고 있는 거예요. 제가 어렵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객관식 문제이기 때문에 두 번째 답은 중요하지 않아요. 첫 번째로 답이 되는 것을 고르셔야 됩니다. 육 번 バイトの時給が上がっても所詮ごじゅうえんぐらいだろう. 아르바이트 시급이 올랐다고 한들 어차피 고작 오십 엔 정도겠지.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자, 어떤 표현과 바꿨으면 좋을까요? D, 結局は 결국은 이 그나마 이 A, B, C, D 중에서는 좋겠습니다. A, ほとんど 거의 대부분. B, 未だに 아직껏 여지껏. C, 果たして 과연. 자, 다음 볼까요? 思惑가 되겠네요. 이 思惑가 바르게 쓰인 문장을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A. 物事が思惑通りに進んで安心した。 B. 当時の私は家族の思惑に背いて行動した。 C. 女優になろうという彼女の思惑は私たちを驚かせた。D. 年間売上のにじゅっパーセントの成長を企業の全体思惑として掲げている。
올바른 표현은요? A가 좋겠습니다. 物事が思惑通りに進んで安心した. 자, 物事라고 하시면 어떤 사태나 상황, 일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음, 생각, 의도, 기대, 예상대로 흘러가서 안심했다 가 되겠네요. B. 当時の私は 당시에, 그 당시에 나는 家族の思惑가 아니고 意思가 좋겠어요. 家族の意思に背いて行動した. 가족들의 음, 의지, 이거는 의향이나 생각을 말하는 겁니다. 그것과는 좀 반대되는, 반하는 그런 행동을 했었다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 C. 女優になろうという 여배우가 되려고 하는 彼女の決意가 좋겠습니다. 그녀의 결의는 私たちを驚かせた. 우리들을 놀라게 만들었다. 자, 능동형은 驚く가 되겠고요. 사역형을 바꿔서 驚かせた. D. 年間売上のにじゅっパーセントの成長を 연간 매상, 매출의 이십 퍼센트의 성장을 企業の全体目標가 좋겠네요. 어, 企業の全体目標として掲げている. 기업의 전체 목표로 내걸고 있다. 정답은 A가 좋겠습니다. はち번妥協. A. あの騒音には妥協できない。 B. A 社と妥協して新製品の開発に乗り出した。C. それぞれの党は他政党の妥協を待っている。D. 双方の歩み寄りが必要な状況であるにもかかわらず、相手は全く妥協してこなかった。올바르게 쓰인 것은요? D가 좋겠습니다. 네, 双方の歩み寄りが必要な状況であるにもかかわらず 쌍방의 歩み寄り라고 하면 양보죠. 서로 한 발씩 예, 좀 양보하는 걸 말하는 거죠. 이것이 필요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相手は全く妥協してこなかった. 상대방은 전혀 타협해 오지 않았다. 즉 타협하러 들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죠. 이妥協라고 하는 것은 대립되는 상황에서 합의점을 찾는 걸 말하죠. 양보와는 약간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양보는 내 거를 어, 조금 포기하더라도 상대방 입장에 맞추는 걸 양보라고 하죠. A부터 볼게요. あの騒音には妥協ができないじゃなくて我慢ができない. 아, 어, 저 소음에는 정말 참을 수가 없어 라고 할 때는 我慢ができない가 좋겠습니다.
B. A 社と 음, 그렇죠. 妥協가 아니고協力, 협력이 좋겠습니다. A 회사와 협력해서 新製品の開発に乗り出した 신제품 개발에 착수했다가 되겠습니다. C. それぞれの党は 각각의 정당은 他政党の譲歩を待っている 다른 정당의 양보를 기다리고 있다. 즉 나는 포기하고 있지 않는 거예요. 근데 상대방이 한 발 물러주기를, 물러나 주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妥協, 타협과 譲歩, 양보를 어, 물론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